안녕 여러분, 오늘은 미국 약통 포장하는 영상을 가져왔어. 미국 영화나 미드를 보다 보면 아플 때 꼭 이런 오렌지색 약통에서 약을 탈탈 털어먹는 주인공의 모습을 많이 봤을 거야. 우리 매장 컨셉의 베이스가 미국 레트로라서 이 제품을 팔아보면 어떨까 하고 판매를 하기 시작했어. 판매한 지는 1년 정도 넘은 것 같아. 약통에 붙이는 스티커가 분위기를 좌우하기 때문에 이 스티커도 같이 넣어서 드리고 있어. 나는 이 약통에 주로 이클립스를 넣어서 다녔는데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서도 주로 이클립스 같이 잘 녹지 않는 상쾌한 캔디류를 넣는 용도로 구매하시더라고. 우선 제품을 판매하려면 포장을 해야 하잖아. 제품에 지문이 묻지 않게 라텍스 장갑을 착용하고 먼지가 있는지 뚜껑은 잘 열리는지 아니면 또 다른 하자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작업을 제일 먼저 하고 있어. 나는 오프라인 매장이랑 온라인 스마트 스토어도 같이 운영 중이잖아. 햇수로 5년간 운영하면서 반품이나 환불을 하는 경우가 정말 없는 편이야. 아마 이런 부분을 철저하게 지켜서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주로 이 제품은 온라인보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율이 높은 편인데 아무래도 우리 매장이 미국 컨셉이다 보니까 매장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가지고 인테리어 시너지 효과 덕도 많이 본 것도 있어. 이건 진짜 TMI인데 얼마 전에 지팡이를 짚으신 연세가 있는 고객님께서 매장에 와주셨는데 이 제품을 보고 와주신 거더라고. 추석 연휴 지나고 나서 물량이 없는 상태였어서 택배로 보내드리겠다 말씀드리고 아쉽게 보내드린 일이 있었거든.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주로 젊은 층이 많이 오는 매장인데 어떻게 오셨을까 하고 계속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네이버 블로그도 틈틈이 하고 있는 중인데 제일 높은 확률은 아마 네이버에 제품 검색을 하시고 나서 우리 매장을 알게 되신 것 같아. 그냥 내가 업로드한 영상이나 글을 보고 오신 고객님들 보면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정말 TMI지? 지금 영상에 나오는 통은 처음에 보여줬던 통보다 훨씬 작고 날씬한 사이즈의 통이야. 뚜껑 여는 법도 둘 다 달라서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안내해드리고 있고, 작은 통은 현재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판매 중이니까 참고해줘. 비교해보니까 사이즈 차이가 확실히 있지? 주로 우측에 있는 기본 사이즈 판매율이 높긴 한데 가끔 작은 사이즈를 찾으시는 고객님들도 많아서 작은 사이즈도 같이 판매하고 있어. 나는 그래도 기본 사이즈가 더 예쁘고 뚜껑 여는 것도 뭔가 더 미국 영화에 나올 법하게 생겨서 기본 사이즈가 더 좋더라고. 우리 고객님들 구매하시는 것 보면 나랑 같은 취향이신 것 같아. 여튼 이렇게 작은 통도 처음에 했던 것처럼 검수 후에 스티커 한 장을 포함해서 통이랑 같이 포장 작업을 똑같이 해주면 돼.
어때? 바코드 작업까지 마치니까 제법 판매하는 제품 같지? 이제 보기 좋게 가지런히 진열을 해주면 돼. 가득가득 채워놓으면 내 마음도 뭔가 가득 찬 느낌이라 기분이 진짜 좋아져. 그런데 많은 분들이 구매하셔서 이 칸이 비워지면 기분이 더 좋아지는 거 알지? 이번에도 빠른 품절을 위해서 열심히 홍보해볼게. 아니 근데 가지런히 진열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갑자기 배가 너무 고프더라고. 그래서 진열을 다 하고 내가 요 근래에 야근하면서 제일 많이 시켜 먹었던 냉면집에서 매운 비빔냉면을 시켰어. 그럼 완냉하고 올게. 인천 부평 소품샵 채즈칩스 스토어는 1990년대에서 2000년대 미국 레트로 컨셉을 기반으로 한 유니크하고 힙한 소품샵이야. 오늘 영상에서 같이 포장하고 진열했던 미국 오렌지 약통처럼 생활 속에 쓰일 수 있는 소품이나 유니크한 제품들 많이 있으니까 채즈칩스로 놀러와. 그럼 안녕!